혹시 여러분도 당뇨가 걱정되어서 과일을 아예 끊고 계신가요? 과일은 당 때문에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문제는 이렇게 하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당뇨를 막아주는 과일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것마저 끊어버리면 오히려 당뇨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특정 과일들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기능을 개선하는 놀라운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뇨를 예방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7가지 과일과 정확한 섭취 방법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정보니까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토마토를 그냥 샐러드에 넣어 가끔 드시는 정도인가요? 대부분이 토마토를 별것 아닌 채소 정도로 생각하지만 이 빨간 과일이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알고 계신 분은 거의 없습니다. 토마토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토마토에는 당 함량이 100g당 3g밖에 안 됩니다. 이것은 다른 과일의 5분의 1 수준입니다. 게다가 리코펜이라는 붉은 색소 성분이 췌장 세포를 보호하고 인슐린 분비를 정상화시킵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 내부에서는 혈당 조절 능력이 점점 좋아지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국내 연구팀 발표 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토마토를 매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공복 혈당이 평균 12포인트 낮았습니다. 또한 식후 혈당 상승 속도가 30% 이상 느려졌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즉 단순한 과일 하나가 몸 전체 혈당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부산의 한 70대 남성분은 혈당 관리를 위해 약만 먹다가 토마토를 하루 2개씩 3개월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30에서 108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 수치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토마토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이 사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어느 순간 몸의 신호로 나타납니다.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췌장 베타세포 기능이 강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합니다. 체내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이 줄어듭니다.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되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면역력이 높아지고 노화 속도가 느려집니다. 처음엔 가벼운 컨디션 개선으로 느껴지지만 축적되면 당뇨 예방이라는 확실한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기만 해도 토마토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토마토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2개에서 3개 정도가 적당하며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드세요. 둘째, 익혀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지니 토마토 스프나 구운 토마토도 좋습니다. 셋째, 올리브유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먹으면 지용성 성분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당뇨를 막는 과일은 토마토 하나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두 번째 과일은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보카도를 지방이 많다는 이유로 피하고 계신가요? 대부분이 기름진 과일은 당뇨에 안 좋다고 생각하지만 아보카도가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변화는 정반대입니다. 아보카도는 겉보기엔 고칼로리 과일 같지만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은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을 구별하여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세포막을 건강하게 만들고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를 높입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100g당 7g이나 들어있어서 당 흡수 속도를 천천히 만듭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 내부에서는 혈당이 급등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팀 발표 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아보카도를 주 5회 이상 섭취한 그룹은 당뇨 발병률이 20% 이상 낮았습니다. 또한 식후 혈당 변동폭이 현저히 줄어들고 인슐린 분비량도 안정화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단순한 과일 하나가 몸 전체 대사 시스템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서울의 한 65세 여성분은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고 식단 조절을 시작하면서 아보카도를 하루 반 개씩 4개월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병원 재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15에서 95로 떨어졌고 중성지방 수치도 함께 개선되었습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아보카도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이 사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어느 순간 몸에 확실한 신호로 나타납니다. 아보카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포의 인슐린 민감도가 높아져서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 조절이 잘 됩니다. 체내 염증 지표인 CRP 수치가 낮아지고 혈관 건강이 개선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어납니다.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과식을 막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엔 가벼운 혈당 안정으로 느껴지지만 축적되면 당뇨 예방이라는 명확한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기만 해도 아보카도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아보카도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그 이상은 칼로리 과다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샐러드에 넣거나 으깨서 빵 대신 채소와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가 좋습니다.
셋째, 잘 익은 것을 골라야 소화가 잘 되니 손으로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정도가 적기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당뇨를 막는 과일은 아보카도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세 번째 과일은 작지만 엄청난 항산화 능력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블루베리나 딸기를 그냥 가끔 간식으로만 드시나요? 대부분이 베리는 비싸니까 특별한 날에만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이 작은 열매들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변화는 상상 이상입니다. 베리류는 겉으로 보기엔 작고 귀여운 과일 같지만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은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색소 성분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와 딸기, 라즈베리에는 이 안토시아닌이 다른 과일보다 10배 이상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췌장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인슐린 분비 세포를 보호합니다. 게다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 흡수를 천천히 만듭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 내부에서는 혈당 스파이크가 사라지고 안정적인 혈당 곡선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국내외 연구팀 발표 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베리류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은 당뇨 발병 위험이 26% 낮았습니다. 또한 이미 당뇨가 있는 환자들도 베리를 꾸준히 먹었더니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0.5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단순한 과일 한 줌이 몸 전체 혈당 조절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대구의 한 68세 남성분은 공복 혈당이 계속 120대를 유지하다가 냉동 블루베리를 매일 아침 한 줌씩 6개월간 요거트에 섞어 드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02로 떨어졌고 식후 2시간 혈당도 140 이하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베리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이 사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어느 순간 검사 수치로 확인됩니다. 베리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췌장 베타세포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되어 인슐린 분비 기능이 유지됩니다. 체내 염증 반응이 감소하고 혈관 내피세포 손상이 줄어듭니다. 식후 혈당 급상승이 억제되어 당 스파이크 현상이 사라집니다. 뇌 기능까지 개선되어 치매 예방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피로 감소로 느껴지지만 축적되면 당뇨 예방이라는 분명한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기만 해도 베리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베리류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한 줌 약 80g에서 100g 정도가 적당하며 아침 식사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 신선한 것이 가장 좋지만 냉동 베리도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보존되니 부담 없이 활용하세요. 셋째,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도 높이고 영양 흡수도 좋아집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당뇨를 막는 과일은 베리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네 번째 과일은 새콤달콤한 맛 속에 혈당 조절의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키위를 그냥 껍질 벗겨서 가끔 드시는 정도인가요? 대부분이 키위를 시큼한 과일 정도로만 생각하지만 이 초록색 과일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 키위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과일 같지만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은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에 훨씬 안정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키위의 혈당 지수는 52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게다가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 2배 많고 식이섬유와 펙틴 성분이 풍부해서 소화 속도를 늦춥니다. 액티니딘이라는 특별한 효소는 단백질 분해를 도와 소화를 개선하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 내부에서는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일어나지 않고 췌장 부담이 줄어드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국내 연구팀 발표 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키위를 하루 2개씩 12주간 섭취한 그룹은 공복 혈당이 평균 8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또한 혈중 중성지방 수치도 15% 이상 낮아지고 혈압까지 안정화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단순한 과일 2개가 몸 전체 대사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인천의 한 72세 여성분은 당뇨 경계 수치로 고민하다가 골드키위를 매일 아침 공복에 2개씩 5개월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18에서 98로 떨어졌고 변비까지 함께 해결되었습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키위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이 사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어느 순간 몸 전체의 개선으로 나타납니다. 키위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후 혈당 상승 속도가 느려지고 인슐린 분비량이 안정화됩니다. 체내 항산화 능력이 높아져서 세포 노화와 손상이 줄어듭니다. 장 건강이 개선되어 변비가 해결되고 유익균이 증가합니다. 면역세포 활성도가 높아져서 감기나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강해집니다. 처음엔 가벼운 소화 개선으로 느껴지지만 축적되면 당뇨 예방과 전반적 건강 향상이라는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기만 해도 키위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키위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2개 정도가 적당하며 아침 공복에 먹으면 소화효소 작용이 더욱 활발합니다. 둘째, 그린 키위와 골드 키위 모두 효과가 좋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셋째, 너무 딱딱한 것보다 살짝 물렁한 정도로 익은 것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당뇨를 막는 과일은 키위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다섯 번째 과일은 쓴맛 속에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특별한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몽을 쓰다는 이유로 잘 안 드시나요? 대부분이 자몽의 쓴맛 때문에 피하지만 바로 그 쓴맛 성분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변화는 정말 대단합니다. 자몽은 겉으로 보기엔 그냥 신 과일 같지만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은 나린제닌이라는 쓴맛 성분에 아주 특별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이 나린제닌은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억제하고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를 높입니다. 게다가 자몽의 혈당 지수는 25로 모든 과일 중에서도 가장 낮은 편에 속합니다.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혈관을 보호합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 내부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하고 혈당 조절 능력이 향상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팀 발표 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자몽을 식전에 반 개씩 12주간 섭취한 그룹은 인슐린 저항성 지표가 27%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체중이 평균 1.6kg 감소하고 허리둘레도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단순한 과일 반 개가 몸 전체 대사와 체중 관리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광주의 한 69세 남성분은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약 복용 전에 식습관부터 바꾸기로 하면서 자몽 반 개를 매일 아침 식전에 4개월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22에서 101로 떨어졌고 복부 지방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자몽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이 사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어느 순간 몸에 명확한 신호로 나타납니다. 자몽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간에서 만들어지는 포도당 양이 줄어들어 공복 혈당이 낮아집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적은 인슐린으로도 혈당 조절이 잘 됩니다. 체내 지방 분해가 촉진되어 특히 내장 지방이 감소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고 혈관 건강이 좋아집니다. 처음엔 가벼운 체중 감소로 느껴지지만 축적되면 당뇨 예방과 심혈관 질환 위험 감소라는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기만 해도 자몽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자몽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식사 30분 전에 먹으면 혈당 상승 억제 효과가 더 큽니다. 둘째, 쓴맛이 싫다면 꿀을 살짝 뿌려 드셔도 되지만 설탕은 피하세요. 셋째, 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자몽이 약물 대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당뇨를 막는 과일은 자몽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여섯 번째 과일은 우리가 너무나 흔하게 보는 과일이지만 그 효능만큼은 절대 흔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사과를 그냥 깎아서 후식으로만 드시나요? 대부분이 사과는 너무 흔해서 특별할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 빨간 과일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변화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사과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과일 같지만 우리 몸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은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성분의 조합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케르세틴과 과육의 펙틴은 함께 작용하여 당 흡수 속도를 늦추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사과의 유기산 성분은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인슐린 민감도를 높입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몸 내부에서는 혈당 곡선이 안정화되고 췌장 부담이 줄어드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국내 연구팀 발표 자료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사과를 하루 한 개 이상 장기간 섭취한 그룹은 당뇨 발병률이 28% 낮았습니다. 또한 이미 혈당이 높은 사람들도 사과를 꾸준히 먹었더니 식후 혈당 변동폭이 20% 이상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단순한 과일 한 개가 몸 전체 혈당 시스템과 장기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전주의 한 74세 여성분은 혈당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을 느끼고 사과를 껍질째 매일 아침 한 개씩 7개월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17에서 96으로 떨어졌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개선되었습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사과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이 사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어느 순간 검사 결과로 확인됩니다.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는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후 혈당 급상승이 억제되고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혈관벽에 쌓이는 찌꺼기가 줄어듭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이 개선되어 면역력과 대사 기능이 함께 좋아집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지고 뇌졸중 예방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소화 개선으로 느껴지지만 축적되면 당뇨 예방과 심장 건강 향상이라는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기만 해도 사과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사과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가 적당하며 아침이나 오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 반드시 껍질째 먹어야 폴리페놀과 식이섬유를 제대로 섭취할 수 있으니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셋째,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파괴되고 혈당이 급상승하니 반드시 통째로 씹어 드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자, 이제 당뇨를 막는 7가지 과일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일들을 어떻게 실천에 옮겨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핵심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7가지 내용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토마토는 당 함량이 낮고 리코펜이 풍부해서 췌장을 보호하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하루 2개에서 3개를 익혀 먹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둘째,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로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혈당 변동을 줄입니다. 하루 반 개에서 1개가 적당합니다. 셋째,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췌장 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넷째, 키위는 낮은 혈당 지수와 풍부한 비타민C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아침 공복에 2개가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자몽은 나린제닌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전 반 개가 적당하지만 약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여섯 번째, 사과는 펙틴과 폴리페놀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건강까지 지킵니다. 반드시 껍질째 드세요. 일곱 번째로 이 모든 과일은 주스가 아닌 통째로 씹어 먹어야 식이섬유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7가지만 바꿔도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이건 거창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영양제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 마트에서 살 수 있는 흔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앞으로의 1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당뇨는 한 번 생기면 평생 관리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예방은 지금 이 순간부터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피해야 할 과일도 있습니다. 수박, 파인애플, 바나나처럼 혈당 지수가 높고 당 함량이 많은 과일은 당뇨 위험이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말린 과일이나 과일 통조림은 당 농도가 너무 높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과일도 선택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과일들을 어떻게 생활 속에 적용할까요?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때 토마토와 키위를 함께 드세요. 오전 간식으로 사과나 베리를 한 줌 드세요. 점심 식사 전에 자몽 반 개를 먹으면 식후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아보카도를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이렇게 하루 3끼에 골고루 배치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7가지 전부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과일 2가지에서 3가지만 선택해서 꾸준히 드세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뇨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아무 증상 없이 혈관을 망가뜨리고 신장을 손상시키고 눈을 멀게 만듭니다. 하지만 예방은 이렇게 간단한 과일 하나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점검해 보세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과일이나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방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반응이 더 나은 영상을 만들 힘이 됩니다. 건강한 노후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